티비조선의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인 미스터 트롯은 방영 당시부터 폭발적인 인기를 끌며 대한민국을 뒤흔들었습니다. 그동안 다소 고전적인 장르로 인식되었던 트로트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고 트로트를 사랑하는 수많은 이들에게 다시 한번 주목받게 한 이 프로그램은 탑 육 멤버들을 통해 그 성공을 증명했습니다. 이들은 트로트계를 넘어 대한민국의 모든 세대에게 사랑받는 가수로 자리매김하며 단순한 가수 이상의 존재가 되었습니다. 영탁, 이찬원, 영탁, 김호중, 정동원, 임영웅 등 탑 육 멤버들은 각자의 독특한 매력과 뛰어난 가창력으로 팬층을 확보했으며 그 이후 그들의 활동 범위는 더욱 넓어졌습니다. 음악 활동은 물론 광고, 방송, 행사 출연 등 다방면에서 활약하며 그들의 인기는 끊임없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미스터 트롯을 통해 트로트의 매력을 새롭게 발견한 팬들은 이들을 적극적으로 응원하며 이들이 보여주는 다양한 모습에 뜨거운 반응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영탁은 탑 육 멤버들 중 가장 눈에 띄는 성과를 이루어낸 아티스트로 그의 사비와 수익 구조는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영탁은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방송계와 광고계에서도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최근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영탁은 한 행사에 초대될 경우 약 사천만 원 이상의 금액을 요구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는 그가 가진 대중적 인지도가 매우 높다는 것을 의미하며 많은 브랜드와 행사들이 그를 초청하려고 경쟁하는 상황을 반영합니다. 영탁의 인기는 단순히 행사비에 그치지 않고 그의 예능 출연료 또한 화제의 중심에 있습니다. 그는 여러 인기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 중이며 프로그램마다 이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의 출연료를 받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그가 출연하는 프로그램들의 시청률이 매우 높아 방송계에서도 그의 존재감은 날로 커져가고 있습니다. 영탁은 특유의 밝고 유쾌한 이미지로 예능에서도 큰 활약을 펼치고 있으며 이러한 점이 방송국 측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는 이유입니다. 영탁의 영향력은 광고계에서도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의 순수하고 친근한 이미지, 그리고 폭넓은 대중적 인지도를 바탕으로 많은 브랜드들이 그에게 러브콜을 보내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국내 고급 화장품 브랜드와의 협업 제안을 받은 소식은 팬들 사이에서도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의 깨끗하고 세련된 이미지는 브랜드와의 시너지를 기대하게 만들었고 영탁의 광고 모델로서의 가치는 점점 더 상승하고 있습니다. 영탁은 그동안 다양한 광고와 행사에 출연하며 수익을 올렸지만 그에게는 단순한 상업적 이익보다도 팬들과의 소통이 중요했습니다.
그는 팬들과의 소통을 가장 큰 가치로 여기며 매 순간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의 공연은 매번 매진을 기록하며 팬들은 그와의 만남을 통해 깊은 감동을 받고 있습니다. 영탁뿐만 아니라 이찬원 역시 탑 육 멤버 중 가장 많은 수익을 올리는 가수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미스터 트롯을 통해 더욱 널리 알려졌으며 이후 다양한 방송과 행사에서 활약하며 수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행사비는 한 번에 오천만 원 이상의 금액을 기록하며 이는 그의 높은 인지도와 인기를 반영한 것입니다. 이찬원은 예능 프로그램 출연뿐만 아니라 단독 콘서트, 다양한 행사에서 높은 수익을 올리고 있으며 그가 출연하는 모든 활동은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통계에 따르면 영탁은 탑 육 멤버 중 가장 많은 수익을 기록한 가수로 선정되었습니다. 그가 출연하는 각종 행사는 매번 큰 인기를 끌며 브랜드들은 그를 초청하기 위해 최소 일 개월에서 이 개월 전에 초청장을 보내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는 그의 바쁜 스케줄을 고려해 사전 준비가 철저히 필요할 만큼 영탁의 일정이 꽉 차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영탁은 최근 삼 개월 동안 단독 콘서트를 통해 엄청난 수익을 올렸습니다. 그의 콘서트는 매번 매진을 기록하며 팬들의 뜨거운 사랑을 받았습니다. 영탁의 콘서트는 그가 가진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매너를 직접 확인할 수 있는 자리로 많은 팬들이 그를 보기 위해 콘서트장을 찾았습니다. 콘서트에서 그는 팬들과 깊은 소통을 나누며 팬들의 사랑에 보답하는 무대를 선사했습니다. 그의 공연은 매번 성황리에 마무리되었으며 팬들은 그와 함께한 특별한 시간을 기억하며 다시 한번 그의 매력에 빠져들었습니다. 최근 영탁은 십억 원 규모의 광고 계약을 영탁에게 넘겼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영탁은 국내 고급 화장품 브랜드로부터 광고 모델 제안을 받았지만 바쁜 스케줄과 다른 프로젝트로 인해 이를 영탁에게 넘기기로 결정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계약은 아직 최종 확정되지 않았지만 영탁가 영탁에게 이 기회를 넘긴 이유는 단순한 상업적 결정을 넘어 탑 육 멤버들 간의 깊은 우정과 배려가 담긴 결정으로 보입니다. 영탁은 최근 활동이 많지 않았으며 영탁은 이를 고려해 그에게 기회를 주고자 했습니다. 두 사람은 미스터 트롯을 통해 쌓아온 우정과 신뢰를 바탕으로 서로를 지원하며 성장해왔습니다. 영탁의 이 배려 깊은 결정은 팬들 사이에서도 큰 감동을 주었고 영탁은 이 기회를 통해 다시 한번 그의 존재감을 드러낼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영탁은 영탁로부터 십억 원짜리 계약을 넘겨받으며 이를 통해 더욱 다양한 활동을 이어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는 영탁의 배려에 깊은 감사를 표하며 이번 광고를 통해 더 큰 성과를 이루겠다는 다짐을 밝혔습니다. 영탁은 뛰어난 가창력과 독특한 음색으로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으며 이번 광고 계약을 통해 다시금 대중들에게 그의 매력을 보여줄 수 있을 것입니다. 영탁은 최근 자신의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팬들과의 소통을 더욱 활발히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는 다양한 콘텐츠를 제작하며 팬들에게 더욱 가까이 다가가려 노력하고 있으며 그의 유튜브 채널은 매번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팬들은 영탁의 새로운 모습을 볼 수 있는 이 플랫폼을 통해 그의 일상과 활동을 더욱 가까이 느낄 수 있습니다. 영탁은 앞으로도 더 많은 콘텐츠를 준비 중이며 이를 통해 팬들과의 소통을 더욱 강화할 계획입니다. 그의 유튜브 채널은 팬들과의 중요한 연결고리로서 역할을 하고 있으며 영탁은 이를 통해 더 많은 이야기를 전할 예정입니다. 팬들은 그의 콘텐츠를 기다리며 그가 어떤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지에 대한 기대감에 부풀어 있습니다. 미스터 트롯 이후에도 탑 육 멤버들은 각자의 길을 걸으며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영탁, 이찬원, 영탁을 비롯한 모든 멤버들은 각자의 개성을 살려 다양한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있으며 그들의 활동은 대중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영탁의 행사비와 광고 계약 소식은 그들이 얼마나 많은 브랜드와 대중들에게 사랑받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영탁과 영탁에게 십억 원짜리 계약을 넘긴 배경은 그들의 우정과 배려에서 비롯된 것이며 이들의 깊은 유대감은 팬들에게도 큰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상업적 계약을 넘어 탑 육 멤버들이 서로를 아끼고 지원하는 관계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탑 육 멤버들은 앞으로도 더욱 다양한 분야에서 활발한 활동을 이어갈 계획이며 팬들은 이들의 활약을 기대하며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들의 독특한 개성과 재능을 바탕으로 트로트계뿐만 아니라 방송계, 광고계 등에서 그들의 성장은 끝없이 이어질 것입니다. 앞으로의 이들의 발걸음은 더욱 기대되며 그들이 펼칠 새로운 도전과 성과에 팬들의 관심과 사랑은 한층 더 뜨거워질 것입니다.